노정의는 배우입니다. 이천일 년생이며 키는 백육십오 센티미터라 하고 성남시 분당구에서 태어났습니다. 노정의는 여섯 살 때부터 배우의 꿈을 키웠다고 합니다. 학교 갈 때 일어나는 건 힘들어했던 아이가 촬영 때는 새벽에도 일어나 촬영하는 걸 즐거워했다고 합니다. 어린 마음에 첫 광고 촬영에서 사람들에게 받는 관심이 좋았다고요. 중학생 때 체육 선생님을 가장 좋아했다고 합니다. 체육 시간엔 오직 운동에만 집중했다며 그녀는 초등학생 때부터 많은 대회에 나갔답니다. 피구대회부터 농구 대회도 꼭 나갔다 하고 중삼 때는 배드민턴을 배웠는데 너무 재밌어서 고등학교로 진학 후엔 학교에 없던 배드민턴 부까지 만들었다 하고 후에 이 배드민턴으로 시 대회까지 나갔다 하고요. 그녀는 연극영화과에 진학하였지만 부전공으로라도 체육 관련 전공을 해보고 싶다 합니다. 일찍이 본인의 적성이었고 그에 맞는 외모와 재능으로 아역부터 배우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 년 열 살의 나이에 오씨엔 신의 퀴즈로 데뷔하였고 이천십일 년엔 총각네 야채가게와 영화 나는 아빠다에 나왔고 중학생이 된 그녀는 이천십삼 년에 드디어 벼락맞은 문방구 투로 첫 주연을 맡게 됩니다. 이렇듯 이천십 년부터 한 해도 쉬지 않고 연기와 작품에 열심인 그녀는 이제 십 년이 넘는 연기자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노정의는 빨리 죽거나 여러 번 죽는 역할을 자주 맡았다고 합니다. 명불허전에서는 심장병으로, 드라마 스테이지 모두 그곳에 있다와 영화 내가 죽던 날에서는 자살신이 있는 역할을 맡았다 하고요. 최우식, 김다미와 함께 호흡을 맞추며 금발의 아이돌 엔제이 역을 맡았습니다. 원래도 이쁜 얼굴에 연출한 의상과 헤어로 진짜 아이돌의 모습을 몰입도 있게 보여주었습니다. 이 역할로 신인상을 수상하기도 하였고요. 이천이십일 년 청룡영화제에 금발이 누구냐 할 정도로 눈에 띄는 미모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드라마나 영화보다 영화제에 찍힌 예쁜 모습에 배우 노정의를 다시 한번 알리게 되었습니다. 돈을 벌어서 가족들에게 여행을 보내주고 싶다고 합니다. 어릴 때부터 가족들의 지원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두 배로 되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라 밝혔습니다. 여기까지 노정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